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집자입니다. 오늘은 한 구독자분께서 오버헤드 프레스랑 어깨 운동에 대해 다 올려달라고 하셔서 오늘 어깨 운동 한 김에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이렇게 중요하지만 인기가 없는 운동도 드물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헬스장에 가면 OHP보다 사레레를 더 많이 하잖아요, 보통. 그럼에도 제 생각에 OHP를 해야 되는 이유는 상체의 모든 움직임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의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중심 이동을 최대한 줄여라 입니다. 스쿼트와 똑같이 내 몸의 중심이 유지되는 선에서 들어 올려줘야지 중심이 발 앞꿈치로 갔다가 뒤꿈치로 갔다가 하면 그만큼 불필요한 에너지가 소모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중심을 살짝 앞꿈치로 둔 상태에서 들어주는 것을 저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OHP를 어깨 운동이지만 등 운동인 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 의견으로는 물론 OHP의 주동근은 삼각근이지만 결국 OHP는 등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데드리프트도 주동근은 하체지만 등 근육 운동이라고 하는 것처럼요. 특히나 내 몸의 중심에서 멀어지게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멀어지는 만큼을 버티는 건 코어와 등 근육입니다. 그래서 전 생각을 등으로 올리고 등으로 내린다 라고 생각하고 OHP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여러분들의 허리가 활처럼 휘어서는 안 되고요. 내릴 때는 가슴을 열고 올릴 때는 닫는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중량 욕심을 내라 입니다. 물론 자세에 대한 이해가 전제가 되어야 하고 중량을 너무 보수적으로 다루는 사람을 위한 말입니다. 딱 봐도 무리한 중량으로 부상을 입기 쉬워 보이는 운동이잖아요. 근데 이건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고 OHP가 더 쉬운 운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만세만 하면 되는 운동이잖아요. 아, 농담이고 OHP는 특히나 힘, 근력을 길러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중량에 대한 욕심을 내면서 자세를 다듬어 나가는 것이 효율적이란 생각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